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 수가 또 늘었습니다. 거의 칠천 명에 육박했는데요.
방역당국은 먹는 치료제 투약 대상을 육십 세까지로 확대하고 신속항원검사를 선별진료소에 도입키로 했습니다. 보도국 취재기자 연결합니다. 신새롬 기자.
네, 오늘 영 시 기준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는 육천칠백육십구 명입니다. 하루 전보다 백육십육 명 많은 수치로 이틀 연속 육천 명대 중반을 기록했습니다. 오미크론 변이 확산 때문인데 정부는 광주와 전남, 경기도 평택 지역은 이미 오미크론이 우세종으로 자리 잡았다고 밝혔습니다. 방역당국이 오미크론 대응 단계 기준으로 언급한 칠천 명에도 근접한 수치인데요. 앞서 정부는 하루 확진자 칠천 명이 한 번이라도 나오면 바로 대응 단계에 착수하겠다고 했지만 이후 요일별 확진자 발생 추이를 고려해 하루 칠천 명대로 평균 추세가 형성되면 전환을 시작한다고 말을 바꿨습니다. 신규 확진 가운데 국내 감염은 육천사백팔십이 명, 해외 유입은 이백팔십칠 명입니다. 지역별로 보면 경기도의 확진자가 이천삼백사십구 명에 달했고 서울이 천사백팔십오 명으로 그 뒤를 이었습니다. 비수도권에서는 대구, 광주의 확산세가 거셌습니다. 위중증 환자 수는 사백삼십일 명으로 감소세가 이어졌고 사망자는 스물한 명이 늘어 누적 육천오백일 명을 기록했습니다. 한편 정부는 오늘 오미크론 관련 의료체계 대응 계획을 발표합니다. 우선 먹는 치료제 투약 대상은 기존 육십오 세 이상에서 육십 세 이상으로 확대하고 요양병원과 요양시설, 감염병 전담병원까지 공급기관도 넓힐 계획입니다. 또 신속 항원검사를 선별진료소에 도입해 기존 피씨알 검사는 고위험군만을 대상으로 실시할 방침입니다. 또 동네 병의원 중심의 검사, 치료체계 전환은 오미크론이 급증하는 몇몇 지역에서 우선 적용하고 추후 확대할 계획입니다. 지금까지 보도국에서 전해드렸습니다.